안녕하십니까. 대간작명철학연구원 교량 이욱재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안녕하세요.
선생님, 이제 선생님께서는 결혼 택일을 봐주시잖아요.
그렇죠.
결혼 택일을 하면서 이제 궁합도 봐주시는 걸로 아는데 같이 봐주시는 이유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결혼 택일하러 하러 와서 야, 너희 궁합 나쁘니까 결혼하면 안 된다, 이렇게 하는 방식은 아주 옛날 방식이거든요. 궁합이란 건 뭐냐면 서로의 정체성입니다. A란 남자와 B란 여자의 정체성. 이 정체성이 만나면 어떤 결과가 일어난다는 걸 살펴보는 게 바로 궁합인데요. 남자의 입장에 서서 여자의 정체성을 파악해 줍니다. 이 사람은 막 부려먹으면 안 된다. 이 사람은 야단치면 안 된다. 정체성에 대한 설명을 해주고, 여자 쪽에서 보면 남자에 대한 정체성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정확한 오다를 줘야 된다. 이 사람은 표정 관리를 잘해줘야 된다. 정체성에 대한 설명을 해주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그런 부분은 언제 하냐면 살면서 싸우고, 찰떡궁합도 안 싸우는 건 아니거든요. 서로 의견 다툼이 있지만 이견이 빨리 좁혀지는 거고요. 트러블이 없을 수 없고 트러블이 있지만 그걸 어떻게 해결하냐에 딸려 있는 건데, 그걸 살고 싸우고 다투고 하다 보면 나중에 65세나 70대에서 아, 내가 이랬구나 이렇게 알거나, 아니면 중간에 이미 헤어집니다. 중간에. 요즘 아주 빠릅니다, 속도가. 뒤늦게 아는 걸 미리 알려주거든요. 알려주면 그에 대한 준비를 할 수 있으니까 그게 아주 좋은 방법이라 흉을 피하고 키를 취한다는 거거든요. 옛날 방식은 너 남편 잡아먹을 여자야, 어? 쟤 들어오면 이 사람 죽어, 결혼시키면 안 돼. 그렇게 궁합을 봐놓고 상처 준다 하는 것은 예전에 실력이 없는 사람, 어깨 너머 배운 사람들이 다 하는 방식이거든요. 근데 아직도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너 이렇게 이 사람하고 만나면 죽어, 이렇게 하는 사람 아직도 있는데, 요즘은 그렇지 않거든요. 궁합이라는 건 상대방의 정체성을 알려주는 것이다. 그걸 얼마나 효과적으로 그 사람이 근접하게 설명해 주느냐, 거기에 실력이 달려있는 거거든요. 결혼 택일할 때 그냥 택일만 하지 마시고 꼭 정체성을 파악해주고 서로 간에 내가 도움될 수 있는 조언을 해주는 데서 택일을 하셔야 의미가 있습니다. 그냥 날 잡아 택일하는 건 의미가 적다. 택일할 때 그동안 궁합 안 보고 살아오셨다면 택일하면서 서로 간에 정체성 파악을 해서 준비할 거 준비하고 피할 건 피해서 결혼한다 하면 결혼 생활 훨씬 좋고, 중요한 건 녹음을 딱 해놓으시면 되거든요. 잊어버리거든요. 그 정체성에 대한 녹음을 딱 해놓으시고 가끔씩 한번 들어보시면 위기를 넘길 수가 있거든요. 그게 이제 옛날로 치면 그렇죠. 주머니죠. 그 주머니를 3개 갖고 있다. 3개 주고 네가 위급할 때마다 한 번씩 펴봐라 하는 그거와 마찬가지로 요즘은 그런 걸 녹음해 놨다가 나중에 어떤 상황이 오게 되면 다시 한번 들어보고 마음을 돌리고 하는데 활용하시면 아주 좋습니다.
네, 선생님께서 이제 뭐 비측 주머니와 같다라고도 이제 비유를 해주셨는데 그런 것처럼 좀 결혼도 중대사다 보니 택일도 하시고 궁합도 잘 보고 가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